뇌졸중은 흔히 중풍으로 알려진 질환으로 머리에 위치한 혈관이 막히거나 출혈이 일어나 뇌가 손상되는 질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뇌졸중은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지만 초기 증상을 잘 알고 빠르게 대처한다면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뇌졸중 증상이 의심되면 병원에 방문하기 전 우황청심환을 드시거나 손을 따고 마사지를 하는 등 가정에서 민간요법을 먼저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뇌졸중이 발생하였을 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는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따라서 환자의 골든타임이 낭비되지 않도록 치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신속하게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뇌졸중의 초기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몸의 오른쪽 또는 왼쪽 중 한쪽 방향 마비가 나타납니다. 말이 어눌해지고 발음이 부정확해지는 언어장애 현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각이 흐려지거나 겹쳐 보이는 시각장애 현상이 나타나며, 마지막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설 수 없거나 한쪽으로 넘어지고 멀미를 하듯 어지러운 현상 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갑자기 나타난 뇌졸중 증상들이 일시적으로 개선되기도 합니다. 마비가 호전되고 할 수 없었던 말이 가능해지거나 발음이 좋아지기도 하고 시각장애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증상 개선은 일시적 현상으로 근본 원인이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 진료를 미루지 말고 응급실에 방문하여 진료를 꼭 받아야 합니다. 병원 방문 전 뇌졸중 증상을 간단한 척도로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거울을 보고 치아가 보이게 미소를 지었을 때 웃는 얼굴 모양이 대칭을 이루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두 번째, 말을 해서 발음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합니다.
아, 에, 이, 오, 우.
마지막으로 팔다리 마비를 확인하기 위해 눈을 감고 양팔을 앞으로 뻗은 뒤 10초 후 한쪽 팔이 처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뇌졸중이 발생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뇌의 손상 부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응급실을 방문하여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따라서 신속한 119 신고와 병원 진료가 뇌졸중 골든타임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